없고. 여기서, 야, 짜, 아짜, 야, 야, 야. 아, 저걸 먹어야 돼! <laughs> 먹어야 돼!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어우, 야, 야, 잠깐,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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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이다. 이곳은 지옥이야. 오우, 야, 씨. 야, 짜! 좋아. 다 없애고 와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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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어디로 통하는 거야? 저기로 올라가면은 일단 다시 올라가는 것 같고, 여기는 어디로 통하는 거지? 내려가자. 아짜! 어우, 씨, 컴온! 안 돼, 안 돼, 안 돼. 오호, 좋아. 아, 참. 아, 야, 야, 야. 잠깐만. 아, 비겁한, 진짜. 좋아. 헛! 베트라머를 손에 넣었다. 아, 오길 잘했네. 베트라머. 베트라머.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올라갑시다.
아, 여기는 맨 처음에, 아, 맨 처음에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왼쪽으로 가면, 다음은 왼쪽으로 가면 되는 거고, 맨 꼭대기층에 올라갔을 때 거기 왼쪽으로 안 가봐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볼게요. 아, 그리고 상자도 얻을 겸. 어우, 씨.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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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위험해. 어우, 굉장히 위험해. 여기서, 아하하하, 이럴 수가. 아, 어렵네. 여기서, 아, 진짜. 아, 어떤 타이밍에 써야 될지 감이 안 오네. 아, 먼저 써야겠네. 먼저 써야겠다. 아, 진짜. 이거를, 저기서 써야겠다. 바로 밑에서 쓰지 말고, 건너편에서, 여기서 쓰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이거구만. 됐어, 됐어, 됐어. 토파즈. 토파즈를 손에 넣었다. 오케이. 좋아. 올라갑시다. 아, 어지러워. 아, 여기 별거 없었구나. 아무것도. 아, 진짜. 아, 안 돼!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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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죽기 싫어.
여기로. 오케이. 제대로 왔죠? 일단 예배당 건반 그것 때문에 예배당으로 가고 싶긴 한데, 거기서 건반 말고도 딴 아이템이 필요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일단은, 아, 잠깐만. 아, 헷갈려, 씨. 일단 여기 먼저 진행할 거예요. 아, 헷갈려. 아, 참나. 아, 여기로 떨어지네. 아, 씨. 오케이. 뭔가 있을 것 같았어. 좋아. 라발광석 500개. 오길 잘했네. 아짜! <laughs> 젠장! 아, 네. 좋아. 여기서? 여기서? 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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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오, 야, 야, 야. 오, 죽을 뻔했죠? 죽을 뻔했죠? 죽을 뻔했어. 오, 됐다. 후! 아, 다행이다. 자, 이 앞에 세이브가 있다는 건 이 앞에 보스가 있다는 뜻이겠죠? 가봅시다. 보스구나. 보스야. 보스야, 보스야, 보스야. 보스야, 보스야, 보스야. 짜! 짜! 야, 뒤에, 아. 뭐야, 왜 데미지를 안 먹지? 아, 저 노란색 있을 때, 아, 노란색만 먹는구나, 데미지를. 아, 이런. 아, 미치겠네. 아, 씨. 아, 미치겠네. 그래서 질 수 없다. 아, 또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아, 드디어 이겼어. 드디어 이겼어. 이놈 자식 깨려고 대체 몇 번을 시도했던가. 이 게임 하면서 제일 많이 한 것 같아. 진짜. 야, 그런데도 레벨업을 못했나? 진짜 짜증난다. 아, 이 게임 하면서 제일 짜증났던 것 같다, 진짜. 아, 대박. 어? 몬스터가, 바뀌었는데, 몬스터가? 여기. 자, 아이템을, 파이프 설치. 건반 끼워. 됐나? 끝이야? 자, 그러면, 저 끼우니까 됐죠? 아, 창병이 훨씬 낫다. 방패 막는 놈은 되게 통과셨는데, 야, 얘는 훨씬 낫네. 차라리 이게 낫다. 여기서 레벨업 좀 하고 가야겠다. 레벨업 됐네. 레벨업. 자, 열린 문으로 들어갑시다. 레벨업도 노가다도 좀 적당히 좀 했고. 이거. 뭐야? 뭐 어디로 사라지나? 아이고. 아이고.
맵 디자인이 비슷한데, 이거? 잠깐만. 여기로 한번 가볼까? 오, 야, 야. 돌신발, 돌신발. 야, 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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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여기 일단은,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야, 야. 계속 내려봅시다. 야, 야, 아, 야. 어허, 내려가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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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허! 뭔가 있었구만. 아, 라발광석 320개. 좋아. 자, 오른쪽.
아, 맨 처음 여기구나? 맞나? 맨 처음 여기네? 아, 맨 처음 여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자, 처음 필드로 와가지고, 다시 와서, 저기, 요, 계단, 올라갑시다. 올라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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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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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여기서 싸우지 말아야겠다. 아, 어지러워. 저기, 상자를, 아, 안 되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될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됐구만. 그렇지. 좋아. 계속 진행. 오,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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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진행, 진행, 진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뭐 있나? 위 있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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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어? 누구시죠? 니콜라스 주교? 여태까지의 사정과 엘레나를 찾으러 왔다는 것을 설명했다. 그런가? 엘레나가. 아, 체스터군이 여기 가뒀다고? 시계탑에서 조각상의 힘을 해방시킬 것 같다네. 알겠습니다. 펜던트. 예배당의 안에는 성의 지하수로로 통하는 비밀문이 존재하는 것 같다.
예배당의 안을 조사하라고? 알았어. 예배당이라. 아, 진짜. 떨어지자. 어? 깜짝이야. 여기는 활용이소. 요거를 해야지 데미지를 안 입겠죠? 깜놀. 여기를 열로 가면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오야! 아하! 과연? 배틀실드! 좋아. 바로 장착해 줍시다. 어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오케이, 오케이. 배틀실드도 얻었으니까 바로 돌아가 줍시다. 아, 진짜 짱나게 하네. 아, 진짜. 너는 내가 죽이고 간다. 아, 진짜. 자, 오른쪽으로. 여기는 저거. 오! 어? 아, 짜증나. 어우, 야, 야, 야. 아, 잠깐만. 왜 저걸, 아씨. 아, 저거 진짜. 아, 오! 요거를, 아, 잠깐만. 좋아, 라발광석 380개.
아, 떨어질 것 같아. 오, 짜, 짜, 짜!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떨어지지 않았어. 떨어지지 않았어. 제발. 오, 오지마, 오지마. 오, 다행이다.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어허, 다행이다. 세이브가 있다는 것은 곧 바로 앞에 보스가 있다는 뜻이겠죠? 역시 보스. 아, 젠장. 어우, 야, 야. 저 브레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어허. 아, 안 돼. 안 돼. 아, 젠장. 안 돼. 아, 헤이.
아, 오케이! 생각지도 못하게 이겼네. 야, 부스터가 진짜 강력하구나. 부스터가 진짜 강력하네요. 세이코쿠의 십자가를 손에 넣었다. 이거를 예배당에다가 꽂으면 될 것 같은데?